그리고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마지막으로 말한 이 한마디 말이 저의 가슴을 울렸어요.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좋습니다. 시작. 내 주의, 내 주의 생명은, 이십구 절 아닙니까? 제가 읽을게요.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뭐 속에? 생명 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 듣고 저는 어저께도 이, 이 말을 계속 하루 종일 묵상했어요. 생명 싸개, 생명 싸개. 즉 다윗의 생명은요, 다윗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있습니다. 이 말인 거예요. 여러분 생명 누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있을 줄 믿습니다. 즉 생명 싸개 안에 있으면 그 누구도 나를 해할 자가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나를 해치고, 그 누구도 나를 업신여기고, 그 누구도 나를 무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 싸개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마지막으로 다윗을 격려한 거예요. 다윗의 지금 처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다윗, 당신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을 압니다. 다만 지금 죄 없는 당신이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이 광야를 유리방황하고 이렇게 도망자 신세로 사는 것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을 어떤 메마른 땅을 하루 종일 걸어갈지라도, 이 광야를 헤맬지라도 당신의 생명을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싸개 안에 꽉 붙잡아 두셨사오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비가일은 이렇게 다윗을 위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혹 힘이 붙이고 혹 포기하고 싶더라도 끝까지 당신을 책임지시는 주님만 믿고 견디어내면 당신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낮아져 있는 당신을 높아, 높여 주실 것이라는 위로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혹 여러분 인생에 지금 많이 낮아져 있습니까? 그래서 걱정이 되고 힘듭니까? 아니에요. 낮은 자를 높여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그분과 함께 믿음의 동행을 시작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